반갑습니다. 좋은 이름, 좋은 인생, 좋은 이름, 좋은 세상. 바마사하라가 툴 이름입니다. 오늘은 요즘 중국에서 정치적으로 많은 큰 변화가 오게 되는 징조를 보게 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이름이 많이 떠오르는 분이 장유샤라 부르기도 하고, 우리말로는 장우협, 풀장 또우 호협할 오, 혹을 협이라는 뜻이 돼요. 의롭다, 의기롭다 뜻도 되고, 협격할 때가 있습니다. 장우협을, 그분이 요즘 그 시진핑, 그분을 뭐 하고 이렇게 대리돼서 이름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분 이름을 풀어보게 되면은 그분의 운명을 알 수가 있고, 그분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지 많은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름 풀이에는 이름은 결과입니다. 인생의 결과입니다. 이름은. 그렇기 때문에 장우협을 이름을 풀이하게 되면은 오행이 화, 수, 화로 되어 있어요. 오행을 보면 한문으로 본 겁니다. 화수하면 중간에 있는 물이고 양쪽에 불로 이루어져 있어. 양쪽에 불이 중간에 있는 물을, 원래 물은 불을 끄게 돼 있지만은 양쪽에 불이 중간에 물을 놔두고 있을 때는 양쪽에 불이 물을 증발시키게 돼요. 왜? 물이 하나고 불이 두 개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물이 하나에 불이 두 개면은 그러면 원래는 물이 이길 수 있겠으나 불이 두 개일 경우는 물이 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물이 증발하는 기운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게 단명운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나를 양쪽에서 나를 압박해서 증발시키니까 물을. 그래서 이제 매사에 항상 신중하고 좀 그렇게, 근데 인품은 보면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왜냐면 중인 신망운에서 많은, 중인 신망운이 뭐냐면은, 장우협 씨의 중인 신망운 많은 무리 중 사람들이 사람인 믿을 신자 바라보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 바라본다. 신망. 이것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기본운은 사람이 기댈 수 있는 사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나를 기댈 수 있는 사람. 뭐, 그런 게 좀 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 중년 기본운에 내 운에서는 이게 1월 명랑격, 그리고 보고 충명지모라는 뜻이 머리가 아주 좋다. 그리고 계산력도 빠르고 이름을 떨친다는 뜻도 있어요. 중년운은 이름을 떨치고 진급이 좀 빠를 수 있어요. 발전이 빠르게 돼서 진급이 빠르다. 그래 돼가지고 요 장유샤님은 67세까지는 아마 승승장구해가 좀 이름을 떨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도 하고 신망을 얻는데 이제 말년에 접어들면은 그게 뭐가 들었냐면은 자살, 변사, 살인, 단명지성. 그래서 말년에 그 좀 경고망동을 하게 되면은 함부로 움직이게 되면은 내가 죽을 위치에 간다. 아니 이게 좀 들어와요 이게.
그래서 항상 몸 조심하고, 그리고 이게 20이 뭐냐면 정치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정치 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다툼이 시작되거든요. 우리나라도 20에 지금 보면 정치 쪽이 많이. 그래서 이제 이게 정치 쪽인데 이분은 또 다행은 이제 군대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20의 역할이 죽음과 이렇게 폭력과 이런 게 군사력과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발전되면 오히려 이제 전화 위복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은 마지막에 22가 들어있기 때문에 중도좌절 낙마골절지사, 이게 잘 나가다가 삼천포로 빠진다는 뜻인데 다 돼가는 밥을 칵 빠뜨리면 어떻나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들어있다 보니까 매사에 신중하고 조심하고 항상 세 번 생각해서 나아가야 된다. 그런 뜻도 이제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한때 올라설 수 있는 게 이제 풍화가인이 들어있거든, 주역에. 이 풍화가인은 주변 사람들과 내가 뭐 어려운 사람들, 그걸 내가 좀 돌봐줘서, 이득되게 돌봐줘서 그 사람들이 삼위일체가 된다. 나와 너와 국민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삼위일체는 이 풍화가인은 아주 좋은 건데, 그리고 또 풍내익은 세상을 이익되게 하다. 이 두 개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 사람들을 이익되게 한다 하는 게 들어있어서, 이게 이제 남을 위해서 베풀어주고 국민, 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 국민을 생각하고 내 동료를 생각하고 내 내 바운드 사람들, 주변 사람들을 이제 생각해주는 그러한 세상을 이익되게 하는 풍내기부, 옛날에 보면 홍익인간, 홍익인간의 풍내기라고 하는데 세상을 이익되게, 그게 지금 두 개 들어요. 그래서 주역은 아주 훌륭한 분으로 되어 있지만은 그러나 가는 길은 생명이 그리고 마지막에 중도좌절 낙마골절지성이다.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가 심각해요. 근데 이제 22는 이분만 들어있는 건 아니고 중도좌절 되는 게 이분도 들어있어요. 이게 습근평이라 해가지고 요즘 그 하는 사람 말로는 시진핑이라 불러요. 시진핑. 근데 이제 우리말로는 습과 박갈분 이게 평할 평자해서 그 금평이라고, 이분한테도 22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22와 22를 만났기 때문에 서로 말은 잘 한다. 예, 초록원 동색이다. 여러분. 그래서 말은 잘 통해, 22끼리 말은 잘 통해. 그 한때 같이 큰 20년 어려움을 겪는 뜻이니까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들에게 뭐냐면은 공통분모. 내 아픔을 네 아픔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서로 고백의 가부 사정을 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습근평도 22를 들어서 하지만은 주역은 이분이 수집이 수집이 수학이게 드디어 수집이 왕자리에 올라갔다. 황제 자리에 올라갔다.
사람은 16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착하다. 남들 보기에는 이렇게 정치적으로 뭐 습근평 씨를, 그 시진핑이라든지 습근평 씨를 이렇게 욕을 할 수도 있겠죠. 다른 타 저기는. 그러나 실제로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착하고 착하도다. 그런데 한 가지 흠이 있도다. 뭐냐? 27은 뭐냐면은, 27은 대인 성공, 대인돼서 그 크게 성공을 한 대인 성공, 크게 성공을 했으나 욕망무한, 욕망이 무한하여. 그러니까 중국몽이라 하죠. 욕망무한이. 꿈이 크단 말이야. 이제 내 그릇은 요만한데 꿈이 이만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만한 게 이걸 이루려니까 끝에 마지막 가서는 그 욕망무한 때문에 만년비참, 끝을 이루지 못해서 만년비참, 비참한 기운이 만들어져요. 그게. 왕은 왕이 수제비가 참 좋은 건데, 그러나 수화기도 해가지고 비참이 들어오니까 끝에 마지막에는 비참이 들어온다. 그래서 이제 요분은 호를 지어야 한다. 호를 지어서 출가해서 그러하는 방법이 있고, 안 그러면은 같은 습근평이라도 다르게 한문을 조금 더 27 아닌 29로 중국에는 주로 대권을 잡는 상대가 보통 주은래라든가 이런 분들 보면은 27이 있고 또 하나는 29가 있어요. 한국에는 그러면은 주로 어떤 수리가 대권을 잡느냐? 그거는 지금 이재명이라는 이름에도 공황정영 말년에, 그러면은 또 그 전에 윤석열이라는 이름에도 공황정영, 그리고 그 전에 윤석열 전에 누구죠? 그리고 문재인 이름에도 공황정영, 그러면은 박근혜 이름에도 공황정영, 이렇게 다 가지고 있어요. 그 공통부 한국에는 고개 들어야 대통령 되는 운을 많이 가지고 오더라고요. 특히 말년에. 근데 이제 중국에는 그렇지 않아요. 중국에는 보통 27, 29로 만들어, 그런 식으로 만들었었는데, 그런다고 그 숫자만 만든 거 아니에요. 주역이 맞춰져야 돼요. 그리고 그 조화가 맞춰져야 돼요. 그게 맞춰져야 되는데 그게 안 하고 무조건 27이 29이 된 게 아니에요. 그 조화 때문에 있어요. 주역이 좋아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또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나라마다 미국은 권위충천, 권위가 하늘을 찔러라. 이게 들어간 사람들이 보면은 저 누구지? 지금 트럼프도 있고 바이든도 있고 그전 누구지? 그전 대통령이 계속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또 뭐더라? 빌 게이츠도 가지고 워런 버핏도 다 권위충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다 이름 속에. 그쪽이 되는 사람들이 미국은 또 잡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각 나라마다 똑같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는 뭐가 필요하다. 그래서 나라의 정치 상황과 나라의 구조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장우협은 그런데 27이 아니고 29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궁화가에는 좋은 거지만은 이분은 대권을 잡기에는 이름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이분은 22는 이제 야당운이라는 운도 들어와요. 약간 견제한다는 뜻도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도전 윗사람을 앉혀놓고 내가 이렇게 약간 쓴소리 해주는 사람, 쓴소리 견제해주고 쓴소리 해주는 사람 역할에는 맞을까? 야당이니까 맞을까? 여당 내 야당이라든가 아니면 야당 내 여당이 뭐 이라든지 그 상대방에 약간 너무 과하게 나가는 것을 견제해 해주는 그 역할의 이름의 기운이기 때문에 주역으로 나서기는 좀 쉽지 않다. 그래서 그 다음에 주석이 제대로 오른쪽 대장이 나오려면은 시진핑 말고 다른 분이 나온다 하더라도 29, 27 이렇게 분이 이제 나와야 되겠다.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뭐 하려면은 총 주권을 지닌 사람이 하기에는 좀 곤란하다. 그래서 이런 태로 자기가 오랫동안 해보려면은 집단 지도 체제, 어느 누가 최고 꼭대기가 없는, 꼭대기 몇 명이 있는 그러한 집단 지도 체제로는 유지할 수 있더라도 항상 장우협은, 장유샤라는 분은 항상 목숨이 위태로운 위치가 많이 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호를 지어야 하고 이름을 바꾸기 좀 어려우면은 같은 발음에서 다르게 바꿔주는 방법 하나 있고, 안 그러면은 호를 지어서 그것을 보강하는 방법. 그래서 내 생명이 위태롭지 않게 그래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분은 결과적으로 총 우두머리가 되기에는 부족한 이름이에요. 총우두머리. 총우두머리는 좀 다른 분이 만약에 시진핑 그분이 계속 못한다면은 다른 분 그런 시를 지는 사람이 따로 있어야 돼요. 이분은 또 약간 조언을 해준 쪽으로 평생 야당운이니까 약간 가는 길에 견제해주는 역할, 그런 역할을 하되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된다. 왜? 내 목숨이 괴롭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름이 들어요. 반드시 이분은 뭐 조언을 하고 뭘 하더라도 항상 내 목숨이 위태롭다는 걸 인지하고 조심스럽게 말하면서, 그리고 중인 신망은 나를 믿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항상 지혜롭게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결정적인 것은 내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방생을 많이 해주라. 방생. 이분은 방생을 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방생이 뭐냐면은 모든 죽어갈 수 있는 생명체, 이걸 살려주는 역할, 이게 방생인데, 그리고 아니면 너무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잘 살게 해주는 역할, 이게 또 방생이에요. 그리고 너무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들을 근심을 풀어주는 역할, 이것도 방생이에요. 이분은 이런 방생을 해서 그 생명을 대신해 나갈 수 있는, 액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행위를 꾸준히 하고 호를 지어야 천수를 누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